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다육 화분의 감동맘 등장했습니다. 네, 오늘 앞에 보이는 이쁜 다육 아가식물 화분들 네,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오늘도 이쁜 화분들 가득가득 준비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준비해 주시고 지금부터 빠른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동다육 화분은 이만 원 이상 택배가 가능하고요. 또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가 가능하답니다. 그럼 여기 보이는 일 번 세트 화분부터 시작해 볼게요. 일 번입니다. 일 번 화분은 요렇게로 많이 간다고 하네요. 총수량이 다섯 개가 함께 가가지고요. 세트 금액 요 이쁜 수제 공방분 육만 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보이는 요 화분, 네, 감동에서는 지금 처음 거의 소개를 해보는 그런 형태의 화분인 것 같은데요. 요 화분 하나 금액만 해도 이만 삼천 원. 야, 가격도 좋아요. 이 공방분인데 퀄리티가 아주 끝내주고요. 요 화분들은 저희가 없어서 못 팔았던 파, 화분들이에요. 제가 이제 주문 가장 많이 받은 아이들 중 베스트 안에 꼽히는 아이들이랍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색상별로 다양하게 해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육만 천 원에 드릴 거고요. 센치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아이고, 제가 처음부터 할 때 철자 거꾸로 드는 게 습관이 돼버렸어요. 육 점 오 센티미터, 요런 화분은 육 점 삼 센티미터, 요 화분은 팔 점 오 센티미터 전후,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낮은 아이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세트 요렇게 그대로 색상 갈 테니까요. 여러분 많은 주문 주세요. 그리고 품절되기 전에 빠른 문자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이 번입니다. 이 번 화분은 네, <laughs> 각설이 아이들 등장해줬어요. 오랜만에 얘네들 등장해줬는데 아주 아주 네, 행복해 보입니다. 나는 가난해 할지언정 행복은 잃지 않는다라는 <laughs> 네, 그런 느낌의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재미있게 네, 징인가요? 징도 이렇게 칠 준비가 돼 있고, 아, 이게 밥을 동냥하러 <laughs> 다니는 요런 재미난 아이들입니다. 아이고, 정말 정말 재밌는 아이들인데 얘네들 십사만 원짜리 오늘 이용하신다면 십만 원에 할인을 해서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 센치, 화분이 아니고 인형이죠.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렇게 그냥 뒀을 때 십오 센티미터, 높이 잽니다. 높이 쟀을 때는 짜잔 이십구 센티미터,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오네요. 얘도 그 정도 됩니다. 얘가 조금 더 키가 작긴 한데 어쨌든 거의 비슷해요. 네, 이렇게 볼게요. 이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삼 번입니다. 삼 번 화분은 총 수량 다섯 개가 함께 가도록 할게요. 세 개 이렇게 형태 똑같고요. 두 개는 약간 이런 형태로 생겼어요. 이 형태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다 하면 세트 금액 칠만 원이지만 오늘 이용하신다면 육만 원에 또 저렴하게 드려볼까 합니다. 개당 만 사천 원 하는 화분이에요. 이 화분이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일 점 칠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요 화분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일 점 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삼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사 번입니다. 사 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구성했고요. 세트 금액으로 십만 원에 가는 화분입니다. 너무 이쁘죠? 앞에 꽃도 있고 요 깜찍이 아이가가 너무 이쁜데 이렇게 세트로 한번 맞춰봤어요. 네, 요 화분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센티미터, 네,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십이에서 십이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사 번 세트 이쁜 수제 공방분 십만 원에 드릴게요. 네, 오 번입니다. 오 번 화분이 아니고 인형이네요. 네, 인형 아이들인데 이렇게 두 개가 갈 거예요. 얘네들도 원래 세트 십사만 원짜리인데요. 오늘 이용하신다면 또 할인을 해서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안에 보면은 이렇게 배수구멍이 하나는 있고요. 하나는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어 이제 물빠짐이 필요한 아이 넣고 하나는 어 물빠짐이 필요 없는 식물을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오 번 세트 금액 해서 십만 원에 갈 거고요. 요 화분 그대로 그냥 놓고 요렇게 센치 한번 재볼게요. 이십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약 이십 센티미터, 앉아있는 아이들이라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그쵸? 하와이에 꼭 와 있는 듯한 요 핀을 꽂고 하와이 춤을 춰야 될 것 같아요. 둠칫둠칫. 아, 제가 엉덩이가 실룩실룩 하는데 어쨌든 오 번 세트 십만 원에 가고요. 다음은 육 번입니다. 육 번 화분은 요렇게 보면 됩니다. 얘 도아가들도 오랜만에 등장해줬어요. 네, 세로로 이렇게 긴 형태의 분이라서 요런 아이들 아메치스 심어놔도 이쁠 것 같고요. 또 어떤 아이들이 어울릴까요? 우리 여러분들 육 번 요 화분, 네, 금액은 육만 원인데 오늘 이용하시면 오만 사천 원에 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오 센티미터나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 큰 화분 저렴하게 드릴 때 이용 한번 해보세요. 다음 가도록 하기 전에 요 안에 요 정도로 안에 꽃이 들어가 있네요. 어찌 된 건지 <laughs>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칠 번입니다. 칠 번 화분, 요 화분이에요. 지금 화면에 들어와 있는 요 아이고요. 요 아이 하나 개당 가격 금액은 삼만 원에 가는 화분입니다. <laughs> 앞에 참 해맑고 이쁘죠? 그리고 옆에 보면 색감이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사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요런 화분이고요. 어, 요 화분은 칠 번에 삼만 원 주문 주시면 되는데 꽃 색상으로 주문을 주세요. 얘는 분홍색이니까 분홍색으로 주문 주시면 되고 가로가 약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예, 빨간색 그리고 여기 주황색도 있네요. 이렇게 있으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 캡처해 주셔도 되고 꽃 색상으로 주문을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도록 할게요. 칠 번까지 받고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 화분은 요렇게 세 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세 개 묶은 금액, 세트 금액 할인을 해서 저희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개구리가 한, 한 마리가 요렇게 있네요. 잎에 앉아가지고 재미나게 있는 모습도 있고 꽃도 요렇게 있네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런 화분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요런 화분 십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구 센티미터, 높은 아이 기준 십이 센티미터, 요 화분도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개 묶어서 오만 원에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다육 아가가 있네요. 한번 보고, 네, 이렇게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구 번입니다. 구 번 화분은 이렇게나 귀여운 아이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요 화분 개당 금액이 십만 원 하는데요. 아, 감동맘이 덜 남기고 가겠습니다. 안 남기고 가겠습니다. 가로가 이십칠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톡 발은 요렇게. 요 화분 칠만 원에 저렴이 데리고 가세요. 직사각 형태 분이에요. 네, 다음은 십 번이고요. 십 번 화분 요 화분이에요. 개당 금액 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앞에 토우 아가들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매력적이고요. 배 쪽에 이렇게 볼록 해가지고요. 너무 귀엽고요. <laughs> 한 폭이 딱 심기에 정말 사이즈가 끝내줍니다. 가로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번이고요. 십일 번 요 화분 개당 금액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저희 집에도 요 화분이 있는데 요 화분에다가 어, 뭘 심었더라? 사각인데 어, 걔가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을려심, 을려심을 심은 것 같은데, 아, 현재는 지금 가게에 있습니다. 어쨌든 을려심, 아, 그걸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못 보여드렸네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화분도 오랜만에 등장해줬어요. 개당 팔천 원짜리 다섯 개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같이 한번 잡아볼게요. 짜잔, 요렇게. 네, 여기서부터 센치 잽니다. 가로가 십 센티미터 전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색상 다양하게 랜덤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무, 무. <laughs> 환하게 웃고 있는 아주 순하게 생긴 소네요. 그쵸? 요 소도 오늘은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개당 금액 이만 원에 드릴까 하는데요. 한번 들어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 아이고, 이게 메롱하고 있네요. 메롱. <laughs> 너무너무 귀엽고 깜찍하네요. 이렇게. 아이고, 정확하게 표현이 다 돼 있어요. 아이고, 좀, 좀 똥꼬까지 <laughs> 엉덩이까지 이렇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다 돼 있고, 아이고, 너무너무 귀엽네요. 네, 요런 하, 요런, 네, 소입니다. 아, 정말 실감나게 이렇게 표현이 된 소 이만 원에 드릴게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어, 십오 센티미터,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쨌든 요, 요 소 한 마리 있으니까요. 데리고 가세요. <laughs> 네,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홍조화분 등장해줬습니다. 홍조화분. 와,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사이즈가 아주 커요. 아주 큰 화분인데 이게 화면에 다 들어올까, 들어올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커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갈 거예요. 큰 화분 하나 하고, 그리고 여기 또 큰 화분이 있어요. 두 개 하고 홍조 화분 요렇게 두 개만 해도 금액이 이십팔만 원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러나가 중요하죠. 그러나. <laughs> 네.
요 가운데 있는 요 화분 있죠? 개당 만 사천 원씩 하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 세 개만 해, 다 같이 하면 삼십이만 사천 원이 나오는데 오늘 이용하신다면 이십팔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 세 개는 그냥 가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요 홍조 화분 금액대가 지금 더 올랐는데 저희는 어, 유지를 하면서 오르지 않은 금액대로 어, 가운데 화분 세 개 또 서비스로 드리니까 여러분 많은 이용해 보세요. 이십사 점 삼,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외경으로 쟀을 때는 이십칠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도 정말 매력적이고요. 와, 정말 홍조 화분의 매력의 끝은 도대체 어디일까요? 네, 가운데 여기 세 개 드리는 거 얘도 센티미터 서비스긴 하지만 센티미터 재볼게요. 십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옆에 하나 더는 요 화분이에요. 와, 얘도 이쁘네요. 매력적이죠. 이십팔만 원에 요 큼지막하고 세련되고 이름 있는 요 홍조 화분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총 수량이 그러니까 다섯 개가 몽땅 가서 요 금액에 드릴게요. 다음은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화분은 와, 고구마 화분이에요. 네, 사랑 정말 정말 많이 받았었죠. 또 오랜만에 요렇게 등장을 해줬습니다. 세트 금액에 어, 개당 만 원짜리인데 오늘은 다섯 개 해서 사만 원에 간다고 하네요. 와, 요런 또 혜택이 있네요. 너무너무 저렴하게 드리는 건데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일 점 오에서 높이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색상 다양하게 랜덤으로 섞어서 다양하게 넣어서 가도록 할 거고요. 사만 원에 와, 하나 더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일. 네, 다음 번호 넘어갑니다. 네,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화분은 야옹이, <laughs> 네, 강아지, 야옹이 요렇게 한번 세 개 묶어봤어요. 근데 화분이 너무 많이 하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요 세 개만 오늘은 해봤고요. 세트 금액으로 삼만 원에 가도록 할게요. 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짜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잽니다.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어, 화분 자체는 사각으로 요렇게 깔끔하게 생겼고요. 앞에 요렇게 귀여운 <laughs> 동물들이 있답니다. 정말 전형적인 바둑이상 얼굴이에요. 저희 학교 일 학년 학교 교과서에 보면 나오는 그런 바둑이, 어, 순이와 철수, 영희와 철수 그런데 나오는 같이 뒤에 쫄래쫄래 따라다니는 그 바둑이 같이 <laughs> 생겼네요. 요 화분들, 어, 이용해 보시고요. 어, 요 화분 오늘 세 개 이렇게 이용하시면은 그냥 드리기는 좀 섭섭해요. 그쵸? 그래서 요 사천 원짜리 화분 있죠? 요 화분 한 개씩 넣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색깔은 다 랜덤 갑니다. 요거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네, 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어, 칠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음 갑니다. 다음은 십칠 번이고요. 십칠 번 화분도 요렇게 다섯 개 구성했어요. 세트 금액. 네, 삼천 원씩 해서 다섯 개에 어, 만 오천 원에 가는 화분들이네요. 센치 구 점 오에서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 십 점 팔 센티미터 뭐 이렇게 나오는데 어쨌든 이렇게 다섯 개 가서 만 오천 원 이용해 보세요. 다음은 십팔 번이고요. 열여덟 번은 요렇게 구성했어요. 요 화분 개당 가격 금액이 천 원씩 올라서 개당 육천 원씩이에요. 육육 삼십육. 네, 그쵸. 끝다리 뗍니다. 육천 원 떼고 삼만 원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동 화분에서 저렴이 드려볼게요. 가로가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짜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색상 가능하면 다양하게 이렇게 섞어 드릴 거고요. 앞에 꽃은 랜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화분은 또 요 많은 구성들이 간다고 하는데요. 와, 이렇게 풍성하게 해놓으셨네요. <laughs> 저희 실장님께서 이렇게 하나, 그리고 두 개, 세 개, 네 개, 그리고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요렇게 가요. 요 화분만 해도 개당 만 사천 원씩, 두 화분만 해도 이만 팔천 원. 와, 그런데 요렇게 구성 다 해서 오만 원에 갈 거고요. 자, 센치 재보겠습니다. 약 외경 길이로 쟀을 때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팔 센티미터, 요런 사각분 쟀을 때 팔 점 오, 대각선으로 쟀을 때 십이 센티미터. 자, 여기 재볼게요. 팔 점 오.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구 번에 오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화분. 네, 어제 요 화분들 나갔는데 사랑 많이 받았죠? 총 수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몽땅 간다고 해요. 요렇게 이쁜 소쿠리 화분하고요. 요 화분만 가면 아쉬워서 이쁜 꽃분까지 요렇게 넣었습니다. 요 화분 하나만 안 하면 요렇게 하면은 사만 팔천 원, 오만 원 가까이 나와요. 그러나 요 칠천 원 화분 하나 더 넣어가지고 요렇게 많은 구성이 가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화분들도 다 수제 공방분 화분입니다. 요 소쿠리분 아주 찌글찌글 쪼글쪼글 아주 이쁜 화분이고요. 가로 센치 여기서부터 재볼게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센티미터, 예, 소쿠리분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팔에서 십 센티미터. 요 수작업이기 때문에 차이가 좀씩 날 수 있어요. 이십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화분은 요렇게 구성했어요. <laughs> 네, 앞에, 어, 이쁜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심처럼 생겼네요. 그쵸? 요 심처럼 생긴 요런 아이들인데 색감이 은근히 차이가 다 있습니다. 네, 있고 어쨌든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뒤에 보이는 화분들 내려서 볼게요. 요렇게 세 개, 총 수량이 그러니까 큰 거 세 개, 그리고 작은 아이들 네 개 가가지고 세트 금액 오만 원에 몽땅들이 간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구 센티미터, 뒤쪽에 큰 화분 기준 십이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이십이, 낮은 아이 기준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 롱 화분 필요하시다면 이십일 번 오만 원에 저렴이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네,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화분은 요렇게 두 개 구성을 했습니다. 요 화분 세트 금액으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세로로 얘도 형태가 긴 분인데요. 가로가 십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와, 요 화분들도 너무너무 이쁠 것 같아요. 두 개. 그러나 요 두 개만 가면 또 뭔가가 아쉬워가지고요. 요 두 개의 화분에다가 여기 보이면 여기 원형 화분 있죠. 요, 요 수제분. 자, 요거 하나 넣어 가지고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세 개에 그냥 오만 원 갈게요. 제가 또 이제 갑작스럽게 요렇게 <laughs> 바꾸기도 하네요. 가로가 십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 화분 센치 쟀을 때 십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음 갈게요. 다음은 이십삼 번이고요. 이십삼 번 화분도 두 개 묶어서 오만 원짜리 똑같습니다. 센치도 똑같고요. 자, 요 화분도 여기 보이는 아이 있죠? 요 화분 하나 넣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주문 주세요. 다음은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은 제가 요 앞전에 요게 나갔는데 주문이 진짜 많이 들어와가지고 와, 정말 없어서 계속 품절이라고 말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요거 세트 요 다시 들어왔습니다. 입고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다섯 개 네, 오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끝내주고요. 전에 구매하지 못하신 분 오늘 보셨다면 빠르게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로 센치 십사 점 오에서 높이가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다음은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 화분도 이렇게 다섯 개 구성을 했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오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센치 잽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뒤쪽에 보이는 화분은 십삼 센티미터, 어, 그리고 여기 작은 화분은 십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 십칠 점 오, 낮은 아이 기준 십이 점 오, 뒤쪽 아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 색상은 랜덤 가도록 할게요. 이십오 번에 오만 팔천 원. 너무 이쁘네요. 코사지도 이쁘게 참 잘 나왔어요. 발도 그렇고요. 다음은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 화분은 요 화분들이고요. 요 화분 개당 판매 금액 보이시죠? 오칠, 어, 오칠 삼십오 <laughs> 삼만 오천 원인데 끝다리 떼고 삼만 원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센치 재볼게요. 위에는 사각인데요. 옆에는 또 원형처럼 생겼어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다가 높이 짜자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요렇게 이십육 번 세트 삼만 원으로 주문 주세요. 다음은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 화분은 도어 화분 등장해줬어요. 네, 세트 금액 오만 원에 딱 맞춰서 요렇게 세팅을 해주셨고요. 가로 센치 쟀을 때 구 센티미터, 요런 화분 육 센티미터, 네, 삼 점 오 센티미터, 자, 요 화분은 팔 센티미터, 높이는 십오 점 오에서 요 화분 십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작은 아이 기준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칠 번에 오만 원 세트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 화분은 우와, 접시분 등장해줬습니다. 요 화분, 어, 다육아가 심어도 이쁩니다. 네, 어, 네, 다육아가 심기는 좀 그렇지 않을까요? 주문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으신데 다육아가 심어도 이뻐요. 네, 깊이감이 많이 낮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네, 깊이감이 조금 낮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도 다육아가 심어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식물을 심어도 괜찮고 야생화 조금 요렇게 심어도 되고 합식하기에도 괜찮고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합식하려면 조금 조금씩 요렇게 합식을 하면 더 이쁠 것 같고 이십팔 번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쁜 장미 코사지가 있고요. 하나는 또 이렇게 잔잔한 꽃으로 이루어진 아이도 있네요. 가로가 십오 센티미터, 높이는 육 센티미터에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옵니다. 세 개 묶어서 가도록 할 건데 색상, 꽃 색상 같은 거는 랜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요런 화분들은 다 하나씩은 넣어 드릴 거예요. 그 점 참고해 가지고 여기 중에서 <laughs> 네, 세 개 해서 육만 원에 가도록 할게요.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 화분은 총수량 네 개 묶어봤어요. 이쁜 진사 아이들 요렇게 뽐내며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양이분이죠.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 기준 네, 구 점 팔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전후 나오는 아이들 네 개 묶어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화분은 또 이렇게 세 개 구성을 했고요. 세트 금액으로 사만 오천 원에 가는 화분입니다. 짜잔! 십 점 오 센티미터 요런 화분 기준 십 점 오, 네, 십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에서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전후 보시면 되고요. 세 개 묶어 사만 오천 원에 갈게요. 다음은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화분은 이렇게 네 개 구성했어요. 어, 이렇게 세트 금액으로 칠만 원 하네요. 이만 원짜리 화분인가 봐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 만 오천 원짜리 화분, 센치 가로가 십삼, 세로가 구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 센치 재볼게요. 십 센티미터. 요 화분 높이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삼십일 번 세트에 네 개 묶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은 프릴로만 네 개 묶었고요. 만 오천 원짜리 네 개 묶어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같이 다들 꽃이 찬찬한 꽃들이 많이 많이 모여 있네요. 그쵸? 색감 이쁘게 빠진 아이들이고요. 요런 화분들 십이 점 팔 센티미터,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 요런 화분 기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수제분이기 때문에 크기 차이 조금씩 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와, 여기 이 이쁜 꽃이 다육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너무 이뻐요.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렇게 다육이들을 키우고 계신 분들은 다육이만 보고 관리하고 계시다 보면 하루가 금방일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꼭 제가 꽃인, 꽃인이 된 것 마냥, 그쵸? 자, 다음 가도록 할게요. 삼십삼 번이고요. 여기 이쁜 수제분들 세 개 묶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금액 육만 원에 드릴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십 점 오 센티미터 요런 아이들 다 지금 할인해서 드립니다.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전후 되는 아이들 구 점 오 낮은 아이 기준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삼십삼 번 세트 금액으로 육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사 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구성을 했어요. 옆에도 이렇게 이쁜 그림을 갖고 있는 화분이고요. 두 개 묶어서 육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삼. 외경 길이 재고 있습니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구성을 했고요. 이 아이들도 할인을 해드립니다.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 이 화분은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화분들 개당 삼만 원대, 그리고 삼만 몇천 원대, 이 삼만 이천 원대, 육만 이천 원짜리 오늘 하시면 오만 오천 원에 갈게요. 다음은 삼십육 번 마지막 세트까지 왔어요. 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화분들은 두 개 묶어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경 길이 쟀을 때는 십 센티미터, 외경으로 쟀을 때는 십삼 센티미터, 요런 아이 내경 팔 센티미터, 외경 센티미터 잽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이제 주말이 끝나가죠. 네, 남은 시간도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꿀잠 주무시고요. <laughs> 그리고 신나게 다육생활도 계속 계속 하도록 합시다. 감동맘 여기서 물러갈 거고요. 여러분 나가시기 전에 구독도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